우리나라 보험 세일즈의 대가였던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객을 왕처럼 알고 고객을 만날 때는 마치 왕을 만나는 영광스러움을 갖고 고객을 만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든 만나서 얼굴 도장을 찍고 왕 같은 고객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만나고 또 만나는 수고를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국 최고의 보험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고객을 만나는데요, 왕처럼 섬기는 마음으로 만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왕 같은 마음으로 섬긴다고 하는 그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자꾸 만나야 되는 거예요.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만나고, 생일날 전화하고 축하하고 결혼기념일날 메시지 보내고 이러면서 계속 뭔가 꼬투리를 가지고 만나고 또 만나고 한 덕분에 최고의 보험왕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만나는 수고가 참 중요합니다. 만나야지만 일이 이루어집니다. 만나지 않고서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처녀 총각도 자꾸 만나야지만 호감도 생기고 사랑도 커져서 결혼까지 성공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친구가 왜 좋습니까? 자꾸 만나서 같이 노니까 또 만나고 싶은 거예요. 만나고 싶고 같이 놀고 만날수록 좋은 겁니다. 그게 친구입니다. 자, 기도하는 사람이 왜 믿음이 좋을까요? 기도하는 사람이 분명히 믿음이 좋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도 못하거든요. 기도한다는 뜻은 믿음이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왜 믿음이 좋습니까? 하나님을 자꾸 만나기 때문입니다. 예배도 그렇습니다. 매주일 예배 드리는 사람과 몇 달에 한 번 예배 드리는 사람이 믿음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방송으로라도 유튜브로라도 매일마다 설교 말씀을 듣는 사람, 그 사람이 몇 달에 한 번 설교 듣는다, 들을까 말까 하는 사람과 믿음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날수록 믿음이 커지고요. 기도할수록 능력이 생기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배 드릴수록 은혜를 체험합니다. 예배가 곧 은혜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 수영하는 사람과 여름 휴가 때 수영하는 사람이 같겠습니까? 다르지요. 언제 그 실력이 드러나겠습니까? 물에 빠지면 드러납니다. 매일 수영하는 사람은 웬만한 물에 빠지면 다 살아납니다. 그러나 여름 한철 휴가 가서 한두 번 수영하는 사람은 물에 빠지면 정말로 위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요, 시험의 물에 빠지면 드러납니다. 시험의 물에 빠지고 나면은 이 사람의 믿음이 과연 얼마나 있는지, 말씀을 얼마나 들었는지, 기도는 얼마나 했는지, 예배는 어떻게 드렸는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의 물에 빠지기 전에 성실히 예배드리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말씀 잘 듣고 읽어서 험한 시험 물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를 누리시는 새벽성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매일 만나자고 하십니다. 삼십팔 절 말씀 보니까요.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제단 위에 드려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 말씀 보니까요. 읽어보십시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그랬습니다. 만나서 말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시제요. 만나야지 역사가 이루어지고, 만나야 우정도 생기고, 만나야 사랑도 싹트고, 만나야 감정의 교류도 생긴다 아닙니까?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요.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요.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번제의 자리에서 만나 주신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번제의 자리, 번제란 짐승의 각을 떠서 다 불태우는 거예요.
다 불태우는 게 번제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먼저 회개하는 시간을 뜻합니다. 회개하는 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어린 양 예수를 번제로 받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번제는 속죄의 제사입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는 다 죄사함 받고 영원히 그 속죄의 은총 가운데 감사하며 기뻐하며 예배드리며 죄사함의 은총을 날마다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 십자가의 은총이 중요한 것이고 오늘 매일 번제로 드리라. 매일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총에 감사하시는 새벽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전적인 헌신의 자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신 겁니다. 번제는 전적인 헌신입니다. 아낌없는 헌신. 여러분, 세상과 하나님을 대해서 양다리 걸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기고 의지할 때 만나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아님 말고, 이게 믿음이 아니거든요. 에이, 아님 말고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이 믿음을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번제입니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나 하나님 아니면 못 삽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지금 이 일 하나님 아니면 감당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이게 믿음입니다. 아님 말고 이런 믿음은 이건 믿음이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부부간에도 아내가 남편한테 난 당신 아니면 안 돼. 나 당신 없이 못 살아. 난 당신뿐이야. 하는 이 확실한 마음과 애정을 남편에게 콕 심어준 남편은요, 바람을 거의 안 핀대요. 어느 교수가 그러더라고요. 바람 피는 남편들은 바람난 그쪽 여자한테 마음이 가는 이유가 내 아내는 나 없어도 잘 살 것 같은데 저 여자는 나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서 그쪽으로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면 일리는 있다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아님 말고 뭐 또 다른 길이 있겠지? 아니에요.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고 예수의 십자가만이 나의 생명이고 예수의 십자가만이 나의 능력입니다. 늘 이 고백 흔들리지 않고 예배 때마다 기도 때마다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와서 만나자고 하십니다. 값 없이 돈 없이 와서 구원의 우물에서 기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만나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분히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총으로 오셨습니다. 오셔서 오히려 먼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셨습니다. 늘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를 영접하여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복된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